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을길 또는 주택 진입로를 막은 경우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래 도로란 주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공공시설이기 때문에 그 소유자라도 함부로 막아서는 안 됩니다. 다만 그 현황도로 소유자의 재산권도 보호되어야 하는 것이므로 막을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일단 도로가 만들어졌다면 그 해결은 법적 절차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 법적 절차란 먼저 이 도로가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것인지 아니면 소유자, 전 소유자도 포함해서요, 소유자의 사용 승낙으로 개인이 또는 마을 전체가 또는 관리청에서 개설한 것인지 또는 도시계획시설로 지자체가 결정한 것인지에 대해서 따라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현황도로가 주민들이 오랫동안 마을길 또는 농로로 사용해 왔는데 그 현황도로가 어떤 이유로 개설되었던 그 소유자가 명확하게 배타적 사용 수익권을 주장하지 않았다면 그 도로 통행을 막는 것은 형법 185조에 의한 일반교통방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정확한 것은 변호사 등 법률 전문가의 판단을 받아 봐야 하겠지만 대법원 판례 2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법 제185조 일반교통방해죄는 일반 공중교통의 안전을 보호법익으로 하는 범죄로서 여기에서 육로라 함은 일반 공중의 왕래에 공용된 장소, 즉 특정인에 한하지 않고 불특정 다수인 또는 차마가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는 공공성을 지닌 장소를 말한다 라고 판결하고 있습니다. 또 형법 185조 일반교통방해죄는 일반 공중의 교통안전을 그 보호법익으로 하는 범죄로서 육로 등을 손괴 또는 불통케 하거나 기타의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하여 통행을 불가능해 하거나 현저하게 곤란하게 하는 일체의 행위를 처벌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한다 라고 하는 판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막게 되면 도로교통법에 저촉될 수도 있고요. 또 관리청이 나서서 해결해 줘야 될 것도 있으며 사용승낙을 받지 못하면 민법 219조에서 220조에 주위토지 통행권 소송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현황도로를 막은 사례 및 해결책을 간단히 몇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공된 건축물 통로를 막은 사례입니다. 주거지역에서 30여 년 전에 도시계획 도로로 허가받은 건축물이 있었는데 예정도로가 폐지되면서, 그러니까 도시계획 시설 결정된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폐지되면서 그 안에 현황도로가 사유라서 그 소유자가 도로 전체를 막았는데 건축물 소유자는 통행 방해금지 가처분과 주위 토지 통행권으로 해결했던 사례입니다. 왜냐하면 주거지역 안에 있는 도시계획 예정도로 안에 있는 현황도로라 하더라도 현행법으로는 지자체가 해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주민이 통행 방해금지 가처분 그리고 주위토지 통행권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것이죠. 준공된 건축 통로를 막게 되면 말입니다. 또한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동지역에서 건축물 준공 시점에 그 도로를 막지 않고 법원에 통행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가 통행금지 가처분을 신청했다는 거죠. 이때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당초의 건축 허가 및 이 현황도로의 개설 경위 등을 알 수 있는 이웃 허가서와 각종 공부를 확보해서 적극 더 대응하지 않으면 통행금지 가처분이 받아들여지면 내가 허가를 받아서 건물을 짓다가도 졸지에 도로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전원주택지 내의 주택을 경매로 매입한 경우, 그림과 같은 경우입니다. 그 단지 내 도로는 분양업자의 소유이기 때문에 분양업자가 주택 입구를 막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일반교통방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겠으나 그보다는 내 주택의 가치를 일반인으로부터, 그러니까 추후에 매수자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 현황도로의 지분을 적정한 금액, 대략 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가 적정할 것 같습니다. 3분의 1 정도 금액의 도로 지분을 매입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건축허가 후에 공사할 진입로를 막은 사례입니다. 비도시 면지역에서 포장된 마을길을 사용승낙 없이 허가를 받았는데, 비도시 면지역은 건축법 44조에서부터 47조가 적용되지 않고 개발행위 허가에서도 포장된 도로인 경우에는 마을길 또는 농도로 보아서 사용낙을 요구하지 않고 허가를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마을길로 사용낙 없이 허가를 받았는데 그 현황도로 소유자가 철조망을 설치해서 공사 차량이 통행할 수 없어 막대한 피해를 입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10년 전에 이미 준공된 건축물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도로를 막은 거죠. 그림의 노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왼쪽 아래에서 들어오는 마을길이 노란색 부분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갈리는데, 오른쪽은 지금도 주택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만, 왼쪽은 허가를 두 개를 받았고 그 허가받은 건축물 다음에 10년 전에 된 준공 건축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막으면 안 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았다는 것이죠. 이때는 사전에 현황도로 소유자와 충분한 대화를 하고 허가청인 면사무소 도움을 받아서 이 현황도로가 개선된 내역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즉 이 현황도로가 이미 배타적 사용수익권을 포기한 것인지 아니면 개발행위 허가 등의 공법 제한을 받는 도로인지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그 후에 특정 또는 불특정 여부를 가려서 일반교통방해죄가 되든 업무방해죄가 되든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즉 대화로 해결되지 않으면 내용증명을 보낸 후에 일반교통방해죄, 업무방해죄 또는 도로교통법 위반 등이 해당되는지 변호사 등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경찰서에 고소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통행 방해금지 가처분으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때 이 현황도로가 개설된 경위를 알 수 있는 허가서 및 지적 공부 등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마을길 또는 농로를 막은 사례입니다. 마을길 또는 농로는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포기 또는 제한된 현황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다수 주민들이 건축물 진입로 또는 농로로 사용하고 있는 곳은 물론 건축물이 하나만 있는 경우에도 그 진입로를 막으면 일반교통방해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 주변에 여러 토지가 있고 뒤에 산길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특정인이 아니고 불특정 통행로로 보기 때문에 방해죄가 성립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림을 보시면 아래에서 위로 비포장인 도로가 있고 또 거기서 오른쪽으로 도로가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는 주택이 한 채가 있는데 사유라고 소유자가 막아가지고 벌금 200만 원을 맞았던 그런 사례입니다. 간혹 비도시 면지역의 건축물의 진입로를 그 현황도로 소유자가 보행만 가능할 공간을 남기고 막아서 일반교통방해죄로 벌금형을 받았는데 그 철조망이 철거되지 않은 상태로 지금까지 남아있고 마을 분위기는 서늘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지자체가 좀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 사례는 막다른 도로 또는 1대1 사례입니다. 비도시 지역에서 현황도로를 이용하여 주택이 하나만 있고 또 불법 건축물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이 현황도로를 소유자가 보행로만 남기고 막아서 일반교통방해죄로 기소된 사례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불법 여부가 아니라 이용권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처벌할 수 있는 것이죠. 이때 막다른 도로이거나 소유자와 이용자가 각각 하나인 현황도로는 그 현황도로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존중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왜 현황도로가 개설되었는지 주민을 탐문하고 면사무소 확인하고 각종 허가서 및 공부를 확인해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전 소유자의 사용승낙을 받아서 개설된 도로는 사용승낙이 효력이 없다고 알고 있지만 그 현황도로 및 사용승낙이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에 따라서 그 현황도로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권이 제한 여부가 달라질 것이므로 속단하지 말고 허가청 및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면 보행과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는 소유자라도 함부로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토지가 현황도로가 된 경우에 막으려면 일반교통방해죄 또는 업무방해죄 등에 해당되는지에 대해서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처리하는 것, 즉 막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임야 내에 타인의 음식점으로 통하는 진입로가 일반교통방해죄가 정한 불특정 다수인을 위한 공공성을 가진 도로라고 보기 어렵다고 대법원이 판결한 이유를 몇 가지 보겠습니다. 첫째, 이 현황도로는 형질변경 허가만 받고도 오랫동안 방치했다. 두 번째, 그 현황도로는 돌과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평소에도 사람 통행이 부적합한 상태이다. 세 번째, 소유자가 도로 이용을 그동안 저지해왔다. 네 번째, 주위토지 통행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기각됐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일반 임야 내에 타인의 음식점으로 통하는 진입도로가 일반교통방해죄가 해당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공공성을 가진 도로가 아니라고 대법원은 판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유도로 소유자가 내 통로를 막은 경우에는 그 통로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공공성이 있는 도로 경우에는 형사처벌이 될 수 있으므로 1차 지자체의 도움을 받아서 소유자가 스스로 철거할 것을 설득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실제로 소유자가 법을 잘못 이해하고 수많은 현황도로를 막아서 주민들 간의 민형사상 분쟁이 의외로 많고, 이 때문에 동네 발전이 안 되는 것은 물론 도시인이 지방으로 이전하지 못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자체는 이런 현황도로가 어떤 절차로 만들어졌는지 파악한 후에 양 당사자, 특히 마을 주민을 설득해서 분쟁이 없도록 하여야 하는데, 모든 현황도로의 배타적 사용수익권에 대해서 지자체가 전수조사해서 선제적으로 처리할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